여러분, 돈을 버는 가장 강력한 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퇴근 후 부업할 때요. 주말에 공부할 때요. 큰 기회를 잡을 때요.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부업을 해도 돈이 안 모이는 사람이 있고 주말마다 공부해도 달라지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큰 기회가 와도 놓쳐버리는 사람이 있죠. 왜 같은 노력을 해도 결과는 다를까요? 혹시 우리가 놓치고 있는 더 중요한 시간이 있는 건 아닐까요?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지만 대부분 그냥 흘려보내는, 하지만 실제로는 하루 전체를 좌우하는 그런 시간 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루를 어떻게 시작할까요? 알람이 울리면 스마트폰을 확인하고 급하게 씻고 바쁘게 집을 나섭니다. 너무나 당연해 보이는 이 루틴이지만 혹시 여기에 우리가 놓치고 있는 비밀이 숨어 있는 건 아닐까요? 성공한 사람들의 하루를 관찰해보면 흥미로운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하루의 시작을 남다르게 합니다. 어떤 이는 명상을, 어떤 이는 독서를, 또 어떤 이는 자신만의 특별한 의식을 가지고 있죠. 형태는 다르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그들은 하루의 시작점을 매우 소중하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혹시 하루의 시작에 우리가 모르는 어떤 힘이 숨어 있는 걸까요? 과학자들이 이 궁금증을 풀기 위해 연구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죠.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이 하루를 시작하는 첫 순간에 떠올린 감정과 생각이 그 하루 전체를 지배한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불안하면 온종일 불안하고 아침에 자신감을 세우면 그 하루는 과감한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더 흥미로운 연구도 있습니다. 경제학자들이 실험해본 결과 아침에 오 분간 목표를 구체적으로 상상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업무 성과가 평균 이십삼 퍼센트 높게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연봉이 삼천만 원인 사람이라면 육백구십만 원의 차이가 나는 것이죠. 단순히 아침에 오 분 상상했을 뿐인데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핵심은 오 분이 아닙니다. 실제로 효과를 본 사람들을 더 자세히 분석해보니 진짜 비밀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우리의 뇌는 아침에 가장 활발하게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듭니다. 밤새 정리된 기억들이 새로운 아이디어와 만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많은 창의적인 사람들이 아침에 가장 좋은 아이디어를 얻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 이 소중한 시간을 스마트폰 속 광고와 뉴스로 채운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신의 뇌는 남의 생각으로 가득 차게 되고 정작 자신만의 창조적 사고는 설 자리를 잃게 됩니다.
경제학적으로도 비슷한 연구가 있습니다. 아침에 오 분간 목표를 구체적으로 상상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업무 성과가 평균 이십삼 퍼센트 높게 나왔습니다. 성과는 곧 보상, 즉 돈으로 이어지죠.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명확한 목표를 가진 사람은 기회를 더 잘 포착하고 더 효율적으로 행동하며 결과적으로 더 나은 성과를 거두게 됩니다. 더 흥미로운 것은 이런 효과가 단순히 하루에 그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매일 아침 같은 루틴을 반복하면 뇌에는 새로운 신경 패턴이 형성됩니다. 이것이 바로 습관의 힘입니다. 처음에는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동적으로 작동하는 시스템이 됩니다. 마치 근육을 키우는 것처럼 매일 조금씩 반복하면 어느새 강력한 힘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성공학의 아버지 나폴레온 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명확한 목적과 자기 암시는 부를 불러들이는 첫 열쇠다. 그가 강조한 두 가지 명확한 목적과 자기 암시를 실천하기 가장 좋은 시간이 바로 아침입니다. 왜냐하면 아침은 아직 외부의 소음이 들어오기 전 의식과 무의식이 맞닿아 있는 순수한 황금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나폴레온 힐이 오백 명의 성공한 부자들을 연구한 결과 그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모두 아침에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이는 명상을, 어떤 이는 독서를, 또 어떤 이는 목표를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형태는 달랐지만 공통점은 분명했습니다. 아침에 자신과 만나는 시간을 소중히 여겼다는 것입니다. 힐은 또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침에 품은 목적이 오늘의 행동을 정하고 그 행동이 결국 당신의 부를 만든다. 이 말의 깊은 의미를 생각해 보세요. 아침에 무엇을 생각하느냐에 따라 하루 종일 어떤 기회에 주목하게 되고 어떤 선택을 하게 되며 결국 어떤 결과를 얻게 되는지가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오늘은 새로운 기회를 찾겠다고 다짐한 사람은 하루 종일 그런 기회들을 더 예민하게 포착합니다. 반대로 오늘도 별일 없이 지나갈 거야 라고 생각한 사람은 정말로 기회가 와도 그냥 지나쳐 버리게 됩니다. 우리의 뇌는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더 잘 인식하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아침 오 분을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여기 단순하지만 강력한 오 단계 루틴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핸드폰을 멀리 두십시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눈을 뜨자마자 뉴스, 메시지, 주식 시세를 확인하면 이미 돈의 주도권을 잃습니다. 그 오 분은 오직 나를 위한 시간입니다. 핸드폰은 다른 사람들의 생각과 감정, 그리고 광고로 가득합니다. 아침에 가장 먼저 이런 것들을 보면 당신의 하루는 남의 기준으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주식이 떨어졌다는 뉴스를 본다면 어떤 기분이 될까요? 하루 종일 불안하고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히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남의 성공 소식을 보면 상대적 박탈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런 감정들은 당신의 판단력을 흐리게 하고 올바른 재정적 결정을 내리는 데 방해가 됩니다. 두 번째로 깊은 호흡을 세 번 하십시오. 머리를 맑게 하고 몸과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깊은 호흡은 단순해 보이지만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를 줄이고 집중력을 높여주며 감정을 안정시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순간 당신이 완전히 현재에 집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침에 일어나면 머릿속이 복잡합니다. 어제의 걱정, 오늘 해야 할 일들, 미래에 대한 불안이 뒤섞여 있죠. 이런 상태에서는 명확한 사고를 할 수 없습니다. 깊은 호흡은 이런 잡념들을 정리하고 마음을 고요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흐린 물이 가라앉아 맑아지는 것처럼 말입니다. 세 번째로 오늘의 재정 목표를 떠올리십시오. 오늘 나는 불필요한 지출을 줄인다. 오늘 나는 새로운 기회를 찾는다. 와 같은 구체적인 목표를 머릿속으로 그려보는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구체성입니다. 막연하게 돈을 많이 벌고 싶다가 아니라 오늘 점심값 오천 원을 절약해서 투자 계좌에 넣는다처럼 실행 가능한 목표를 세우는 것입니다. 이런 작은 목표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하루 오천 원씩 절약하면 한 달에 십오만 원, 일 년에 백팔십만 원이 됩니다. 이 돈을 연 오 퍼센트 수익률로 투자한다면 십 년 후에는 이천만 원 이상이 됩니다. 아침 오 분의 다짐이 십 년 후 이천만 원을 만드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짧은 문장으로 선언하십시오. 돈이 나를 사랑한다. 나는 돈의 자석이다. 오늘 돈은 나에게 쉽게 흘러든다와 같은 긍정적인 문장을 마음속으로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자기 암시 또는 확언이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방법을 비과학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매우 과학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우리의 뇌는 반복되는 생각을 진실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를 확증 편향이라고 하는데 자신이 믿는 것을 뒷받침하는 증거들을 더 잘 찾게 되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돈의 자석이다 라고 매일 반복하면 실제로 돈과 관련된 기회들을 더 예민하게 포착하게 됩니다. 또한 돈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이나 두려움이 줄어들어서 더 과감한 투자나 사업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됩니다. 돈을 멀리하는 사람은 돈도 그를 멀리하지만 돈을 환영하는 사람에게는 돈이 더 쉽게 다가옵니다. 다섯 번째로 시각화를 하십시오. 내가 이미 원하는 재정을 가진 모습을 생생하게 그리는 것입니다. 은행 잔고 화면, 자유로운 여행, 원하는 집에서의 모습까지 구체적으로 상상해 보세요. 시각화는 단순한 상상이 아닙니다. 우리의 뇌는 실제 경험과 생생한 상상을 구별하지 못합니다. 올림픽 선수들이 훈련할 때 실제 연습만큼이나 정신적 시뮬레이션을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성공한 모습을 반복해서 상상하면 뇌는 그것을 이미 경험한 것처럼 받아들이고 실제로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 더 자연스럽게 대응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시각화는 동기부여의 강력한 원천이 됩니다. 매일 아침 자신이 원하는 미래의 모습을 그려보면 그 목표를 향한 의욕이 샘솟습니다. 힘든 일이나 유혹이 찾아와도 그 순간을 떠올리며 견딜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이 단순한 습관이 아침 오 분을 돈으로 바꾸는 출발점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다섯 단계를 완벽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다섯 분이 길게 느껴질 수도 있고 집중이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습관을 시작하고도 오래 가지 못합니다. 왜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완벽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다 조금만 흔들리면 포기해버리죠. 아침 오 분은 완벽할 필요 없습니다. 매일 한다는 것만 중요합니다. 어떤 날은 삼 분밖에 못할 수도 있고 어떤 날은 집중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습관을 만드는 과정은 근육을 키우는 과정과 비슷합니다. 처음에는 작은 무게로 시작해서 점점 늘려가야 합니다. 갑자기 무거운 무게를 들려고 하면 다치게 되죠. 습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작게 시작해서 점점 늘려가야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너무 많은 걸 시도하기 때문입니다. 명상, 독서, 운동, 계획 세우기 등 욕심을 내면 오히려 부담이 됩니다. 핵심은 단 하나, 오늘 나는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를 되새기는 것입니다. 복잡한 것보다는 단순한 것이 오래 갑니다. 하나를 제대로 하는 것이 열 개를 대충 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많은 자기계발서에서 아침 루틴으로 수십 가지를 추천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바쁜 현대인들이 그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너무 많은 것을 하려다가 하나도 제대로 못하고 포기하게 됩니다. 차라리 한 가지를 정해서 그것만큼은 확실하게 하는 것이 낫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외부 방해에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핸드폰이 가장 큰 적입니다. 눈을 뜨자마자 핸드폰을 확인하는 순간 당신의 재정 상태도 남의 소식과 광고에 휘둘립니다. 핸드폰 속에는 수많은 유혹이 있습니다. 메시지, 이메일, 뉴스, 소셜미디어 등이 당신의 주의를 끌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은 모두 다른 사람들의 아젠다입니다. 광고주들은 당신이 그들의 제품을 사기를 원하고, 언론사들은 당신이 그들의 뉴스를 보기를 원하며, 지인들은 당신이 그들의 소식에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아침에 그 소중한 오 분은 오직 당신만을 위한 시간이어야 합니다. 네 번째 이유는 결과를 너무 빨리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며칠 만에 통장이 두 배로 늘기를 바라는 순간 포기가 따라옵니다. 하지만 아침 습관은 씨앗입니다. 씨앗은 심은 즉시 열매가 보이지 않지만 땅 속에서 자라나 결국 결실을 맺습니다. 현대사회는 즉석 문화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빠른 인터넷, 당일 배송, 즉석 음식 등 모든 것이 빨라졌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변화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나무가 자라는데 시간이 필요하듯 습관이 뿌리 내리고 결과를 만들어내는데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새로운 습관이 자리 잡는 데는 평균 육십육 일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 개월 조금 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큰 변화를 느끼는 데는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가 필요합니다. 이 시간을 견뎌낼 인내심이 있어야 합니다. 실제로 이런 사례들이 있습니다. 한 젊은 창업가는 아침마다 나는 매출을 두 배로 만든다고 다짐했습니다. 처음에는 장난처럼 느껴졌지만 삼 개월 후 그는 실제로 새로운 계약을 성사시켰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오 분이 회사를 바꾼 게 아니라 제 마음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가 결국 회사를 바꿨습니다.
이 창업가의 경우를 자세히 보면 아침 다짐이 그의 하루하루 행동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매출을 두 배로 만들겠다는 목표가 머리에 있으니까 기존 고객들과의 관계를 더 소중히 여기게 되었고, 새로운 고객을 찾기 위해 더 적극적으로 네트워킹에 참여했습니다. 또한 제품의 품질을 높이기 위해 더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결국 큰 계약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이런 사례는 특별한 사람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누구나 아침 오 분을 붙잡는다면 돈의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꾸준히 지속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는 의지가 약해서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의지력은 근육과 같아서 사용할수록 강해집니다. 처음에는 약할 수 있지만 매일 조금씩 사용하다 보면 점점 강해집니다. 아침 오 분 습관이 바로 의지력을 키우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또한 환경을 조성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침대 옆에 핸드폰을 두지 말고 멀리 두세요. 대신 종이와 펜을 두어서 목표나 다짐을 적어볼 수 있게 하세요. 작은 환경의 변화가 큰 행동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가족들에게도 이 시간의 중요성을 알려주세요. 아침 오 분만큼은 방해받지 않는 나만의 시간이라는 것을 이해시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이상하게 생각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당신의 변화를 보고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돈은 준비된 사람을 찾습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거창한 곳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바로 아침에 단 오 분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이 오 분이 당신의 마음가짐을 바꾸고 마음가짐이 행동을 바꾸며 행동이 결과를 바꿉니다. 돈에 대한 두려움, 불안, 부정적인 감정들은 모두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이런 감정들이 있는 한 아무리 좋은 투자 기회가 와도, 아무리 좋은 사업 아이디어가 있어도 제대로 활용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아침 오 분의 긍정적인 다짐과 시각화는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을 점차 긍정적인 감정으로 바꿔줍니다. 오늘 심은 다짐은 내일의 행동으로, 행동은 습관으로, 습관은 재정적 운명으로 이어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우리의 뇌는 반복되는 생각과 행동에 따라 물리적으로 변화합니다. 이를 뇌가소성이라고 하는데, 새로운 습관을 만들면 실제로 뇌의 구조가 바뀌어서 그 습관이 더 쉽고 자연스럽게 됩니다. 많은 성공한 사업가들과 투자자들의 공통점 중 하나가 바로 아침 루틴입니다.
워렌 버핏은 매일 아침 다섯 시 삼십 분에 일어나서 신문을 읽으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빌 게이츠는 아침에 운동을 하면서 하루 계획을 세웁니다. 이들 모두 아침 시간의 중요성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들과 다른 점이 있다면 이들은 이미 성공한 후에 이런 습관을 가진 것이 아니라 성공하기 전부터 이런 습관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즉, 성공이 습관을 만든 것이 아니라 습관이 성공을 만든 것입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 당신은 이 시간을 흘려보낼 것입니까? 아니면 당신의 통장을 채우는 황금의 시간으로 만드실 것입니까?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바로 당신의 돈을 결정합니다. 기억하세요. 변화는 거창한 곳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아침에 단 다섯 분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새로운 출발점에 서 있습니다. 어제까지의 당신과 내일부터의 당신 사이에는 단 하나의 차이점만 있습니다. 바로 아침 오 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입니다. 이 작은 차이가 시간이 지나면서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큰 변화를 꿈꿉니다. 로또를 맞거나 큰 투자로 대박을 내거나 갑자기 큰 기회가 찾아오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진정한 부는 이런 우연에서 오지 않습니다. 매일의 작은 선택과 작은 습관이 쌓여서 만들어집니다. 아침 오 분 습관은 바로 이런 작은 선택의 시작입니다. 스마트폰을 보는 대신 자신과 마주하는 선택, 남의 소식에 휘둘리는 대신 자신의 목표에 집중하는 선택, 수동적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대신 주도적으로 하루를 설계하는 선택입니다. 이 선택이 하루를 바꾸고 바뀐 하루들이 모여서 인생을 바꿉니다. 그리고 바뀐 인생은 반드시 바뀐 재정 상태로 이어집니다. 왜냐하면 돈은 결국 사람이 만드는 것이고 사람이 바뀌면 돈도 따라 바뀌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아침에 나는 오늘 새로운 기회를 찾겠다고 다짐한다면 그 하루 동안 당신은 정말로 새로운 기회들을 더 잘 보게 될 것입니다. 지하철에서 우연히 들은 대화에서 사업 아이디어를 얻을 수도 있고 점심시간에 만난 동료와의 대화에서 부업 기회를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의 뇌가 그런 정보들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프로그래밍 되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아침에 아무 생각 없이 하루를 시작한다면 같은 기회들이 와도 그냥 지나쳐 버릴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만 인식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를 선택적 주의라고 하는데 아침 다짐이 바로 이 선택적 주의의 방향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또한 아침 습관은 자신감을 키워줍니다. 매일 아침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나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이 자신감이 하루 종일 더 과감한 선택을 하게 만들고 더 큰 기회에 도전하게 만듭니다. 자신감 있는 사람과 자신감 없는 사람의 행동은 완전히 다릅니다. 같은 투자 기회가 와도 자신감 있는 사람은 과감하게 투자하고 자신감 없는 사람은 망설이다가 기회를 놓칩니다. 같은 사업 제안을 받아도 자신감 있는 사람은 도전하고 자신감 없는 사람은 포기합니다. 아침 오 분 습관이 바로 이런 자신감을 만들어주는 가장 간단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큰 성취가 아니어도 작은 약속을 매일 지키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이런 작은 성공들이 쌓여서 큰 자신감이 됩니다. 더 나아가 이 습관은 당신의 에너지 레벨을 높여줍니다. 목표가 명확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훨씬 높은 에너지를 가집니다. 같은 일을 해도 더 열정적으로 하고 같은 시간을 써도 더 효율적으로 씁니다. 에너지가 높은 사람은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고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결과는 곧 더 나은 보상으로 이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아침 오 분이 돈이 되는 메커니즘입니다. 물론 이 모든 변화가 하루아침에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시작은 바로 내일 아침부터 할 수 있습니다. 거창한 준비나 특별한 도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내일 아침 눈을 뜨면 스마트폰 대신 자신의 마음을 먼저 들여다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생각해야 할지 모르겠고 오 분이 너무 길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완벽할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일주일만 해보세요. 일주일 후 당신은 분명히 작은 변화를 느낄 것입니다. 하루가 조금 더 의미 있게 느껴지고 조금 더 집중해서 일할 수 있게 되고 조금 더 긍정적인 마음으로 사람들을 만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한 달을 해보세요. 한 달 후에는 더 큰 변화를 경험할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당신의 변화를 알아차리기 시작할 것이고 일에서도 더 좋은 성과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삼 개월을 해보세요. 삼 개월 후에는 당신 자신도 놀랄 만한 변화를 경험할 것입니다. 수입이 늘어났을 수도 있고 새로운 기회를 잡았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적어도 돈에 대한 마음가짐이 완전히 바뀌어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시작되는 곳은 바로 내일 아침입니다. 알람이 울리는 그 순간 당신의 손이 스마트폰으로 향하는 대신 가슴으로 향한다면 그것이 바로 새로운 인생의 시작입니다. 돈은 기술을 배워서 버는 것도 아니고 운이 좋아서 버는 것도 아닙니다. 돈은 올바른 마음가짐과 올바른 습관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의 출발점이 바로 아침 오 분입니다. 여러분, 시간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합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은 부자에게나 가난한 사람에게나 똑같습니다. 차이는 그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첫 오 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나머지 이십삼 시간 오십오 분을 결정합니다. 당신의 미래는 이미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매일 아침 새롭게 쓰여집니다. 내일 아침 당신은 어떤 미래를 쓰기 시작하시겠습니까? 아침 오 분, 그 작지만 강력한 시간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오 분 안에 당신의 새로운 부와 성공이 숨어 있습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